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유한 로고스 권형필 변호사팀 집합건물팀장 이은재.
부팀장 김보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부팀장님.
네?
<laughs> 네, 자, 오늘은 어떤 질의를 한번 받아볼까요? 네.
오늘은 조합 관련해서 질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조합 사건인가요? 좋습니다.
자, 만약 재건축이나 재개발 조합에 임원 선출에 관한 선거관리 절차에 문제가 있는 경우 선출 결의가 무효가 될 수 있는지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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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질적으로 만약에 조합이 선관위를 구성해야 하는데 구성하지 않은 채 무효인 정관에 기해서 뭐 입후보자 자격을 제한하면서 뭐 이런 이슈들이 있, 있을 거잖아요. 입후보의 뭐 수요 선착순을 뭐 제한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어 임의대로 막 제한을 하게 되면요. 이로 인해서 투표의 자유와 공정을 현저히 침해한다고 봐서 선거 결과에 어 직접적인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어 선거 결의, 그 선임 결의가 무효라고 한 판시가 있습니다.
음, 그럼 이제 조합장 해임 의결 정족수를 도정법에서 규정한 것보다 가중하여 규정한 조합 정관은 무효인지 무효인지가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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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깜짝, 제가 왜 웃었냐면 갑자기 선거관리위원회 나오다가 갑자기 <laughs> 가중요건이 나오니까 너무 깜짝 놀라서 그랬습니다. 아무튼 조합, 그러니까 지, 질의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도정법에 규정된 것보다 가중해서 그러니까 의결 정족수를 더 높인 거죠. 뭐 높이거나 줄였거나 뭐 이렇게 했겠죠. 이런 것은 조합장 및 임원 해임에 필요한 의사, 특히나 그 임원 해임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해임 총회는 굉장히 엄격하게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의사 정족수나 의결 정족수를 도정법, 도시정비법부에 해당 규정보다 강화하고 있더라 하더라도 이러한 정관의 규정은 강행 규정 위반으로서 효력이 없습니다라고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뭐 실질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정족수가 과반으로 이렇게 했는데 그거를 좀 어렵게 만들려고 뭐 팔십 퍼센트 동의 뭐 이렇게 해버리면은 실질적으로 그거는 하지 말라는 거랑 거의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강행 규정으로 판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강행 규정이고 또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 하면은 좀 약간 무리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다음 질문 한번 가볼까요?
없어요.
없어요? 아유, <laughs> 좋아요.
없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그 조합 관련된 큐 앤 에이를 좀 살펴봤는데요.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번에도 좋은 조합 사건으로, 조합, 조합, 조합장 해임이죠? <laughs> 예, 자꾸 입이 꼬이네요. 조합 사건으로, 조합장 해임 사건으로 한번 여러분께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